여러분 안녕하세요. 청청이에요. 大家好，我是 청청. 오늘도 unboxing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볼게요. 뭐 저번엔 unboxing도 줄무늬 입었었는데 생각해보니 제가 <laughs> 줄무늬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5월 4일 보냈는데 오늘은 촬영하는 날 5월 13일이에요. 어제 도착했어요. 5월 12일 도착했어요. 진짜 빨라요. 이번에는 14kg 200위엔입니다. 한화로 38,000원. 국내 배송비는 모든 물건, 제품 다 무료예요. 박스가 재활용할 수가 없어. 테이프가 많아서. 하원 시간 거의 다 됐어요. 40분 안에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 꽉 차 있어요. 여름 되니까 여름옷, 애기 여름옷 많이 샀어요. 마스크예요. 애기 마스크. 귀여울 것 같은데? 예, 물론 한국에서 마스크도 가성비 좋아요. 근데 왜 굳이 중국에서 샀냐? <laughs> 충동 구매예요. 아, 귀여워! 이렇게 단독 포장으로 돼 있어요. 30개 있네. 여러 색깔 있어요. 뭐 이렇게 이렇게. 짠짠짠. 애기들 어린이집 다니는데 어린이집 실내에서 다 마스크 써야 돼요. 애기들 너무 답답하겠다. 두 개 샀네요, 제가. 1+1이었나? 이번에는 거의 다 핀뚜어뚜어에서 샀어요. 핀뚜어뚜어 너무 잘 되고 타오바오보다 배송 조금 빨라요. 60개 5,000원이요. <laughs> 역시 중국 물값 싸요. 제 옷이에요. 여름옷 블라우스 하나 샀어요. 짠짠. 귀엽죠? 이거 입고 할까요? 귀찮아서 안 입을게요. 예쁘네. 다음 리아 건가? 이번에도 저의 친정 엄마가 아기를 위해서 이거 저거 많이 주문했어요. 어머니 감사합니다. 이거 더워요 이제. 가을에 입으면 됩니다. 짠짠. 귀엽죠? 아래는 바지 이렇게 돼요. 되게 부드러워요. 면 좋다. 기모 있는 면인데? 와, 너무 좋은데? 감사합니다. 잘 입을게요. 근데 저는 여자 애기가 꼭 핑크색 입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은근히 보면 저는 우리 리아 씨를 좀 중성적인 분위기로 만들고 싶어요. 아, 외투예요. 이것도 좀 기모라서. 이건 야, 웬일이야? 다른 할머니 모르는데 우리 엄마는 약간 좀 화려하고 빨간색, 초록색 이런 거 좋아해요. 웬일로 이거 검은색 샀네? 힙한데? 좋은데? 이 모자가? 응? 잘 입을게요. 감사합니다, 할머니. 리아 대신. 다음, 애기가 생기고 나서 제 거 안 사게 돼요. 모성애, 모성애. 리아 내복 두 개 제가 주문했어요. 제 거 살 때는 기억 안 나는데 리아 건 꼭 기억해요. 짠짠, 귀엽죠? <laughs> 이거는 바지. 귀여워, 귀여워. 역시 애기들 건 다 수면이요? 수면 좋죠? 얘는 27개월인데 이제 110 입어요.
다른 애기들 비슷하죠? 뭐 키 보면 반 친구들이랑 비슷해요. 다음 거. 이번에 거의 다 옷이에요. 리아 거예요? 오케이. 여름 옷. 오, 좋아. 짠짠. 반바지. 약간 무슨 수영복 같은데? 뭐 캐리비안 놀러 갈 때 입히면 되겠다. 이거도 우리 친정 엄마 사주셨어요. 그 촬영 기준날은 중국 요즘 좀 추워요. 이것도 기모네요. 애기 거는 뭐, 제 애기 자체가 귀여워서 그냥 막 입혀도 예쁘게 나오죠, 애기들은. 다음 거. 진행이 빨라요, 오늘. 소개하는 것보다 그냥 뭐뭐 사는지 공유하고 싶고, 이제 또 계절 바꾸는 시기라서 여름옷 좀 준비했어요. 이게 애기 리아 청바지예요. 짠짠. 이거 옷 보자마자 이거 크겠다, 너무 크게 샀다 라고 생각했는데, 근데 입히면 많이 안 커요. <laughs> 마법이요, 마법. 이거 남자 옷이 파는 쇼핑몰인데 입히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셔츠 2개 샀습니다. 환경 오염되는데 이거 하면서 좀, 제가 쇼핑 사는 의욕이 좀 줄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이거 정리할 때마다 매번 비닐봉지가 많아서 좀 죄송스럽네요. 이 짠짠. 얇아요. 셔츠 예쁘죠? 여자아이 입어도 쿨하고 힙해요. 이거 똑같아요. 이거는 100이네요, 사이즈. 딱 이 날씨에 입기 좋은 옷이에요. 좀 지나면 더워요. 멋있는 아가씨 <laughs> 이렇게 입으면 리아도 은근히 이런 셔츠, 남자아이 셔츠 되게 잘 어울려요. 이거 마스크네요. 이것도 충동 구매. 이 마스크 사는 이유가 무슨 소녀 마스크라고 하는데 쓰면 어려 보인다고 했어요. 어려 보이는 마스크. 과연 약간 이거 볼터치, cheek cheek, cheek 느낌인데 약간 이렇게 쓰면 예쁘나? 아, 몰라. 예쁜 척 해야지, 안 예뻐도. 여리여리한 느낌? <laughs> 볼터치 마스크 구매해봤습니다. 만족합니다. 그리고 <laughs> 이거도 이 두 가지 있어요. 하나는 이렇게 돼 있고 하나는 이렇게 돼 있어요. 귀엽죠? 하나 열어서 볼까요? 한국도 이런 거 있지 않아요? 뭐 이런 거. 고양이 귀엽네. 단독 포장. 참 좋네요. 자, 이어서 갈게요. 나시, 나시, 나시. 우리 리아 씨는 더위를 많이 탄 애기예요. 그래서 내복보다 그냥 나시 하나 안에서 입히면 충분합니다. <laughs> 짠짠! <laughs> 나시. 짠짠! 한번 빨아야겠다. 짠짠! 아이스크림이네.
저는 나시 입히는 게 좋은 다른 이유도 있어요. 약간 좀 애기들은 살 좀 보이면 통통하잖아요. 통통하면 되게 좋아요. 뭡니까? 왜 이렇게 많아요? 마스크 80개 했나봐요. 10개씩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중국 마스크는 한국보다 조금 얇은 재질 많이 써요. 원단 이렇게. 그래서 여름용으로 좀 샀어요. 이런 포장도 주셨네요. 하나씩 하나씩 뭐 애기 어린이집 유치원 다닐 때는 하나씩 하나씩 넣어줘야 되니까. 핑크, 화이트, 아까 파란색도 있어요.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아직? 근데 이거 너무 큰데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눌러주세요.